안녕하세요. 가평흥부농부TV입니다. 자, 백로 기점으로 능이버섯이 올라오죠. 그래서 저번에 만날 해마다 채취하는 곳이 있습니다. 능이요. 그걸 갖다가 좀 비가 오는데, 자, 능이버섯 나왔나 정찰산행을 지금 중입니다. 자, 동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산에 올라가실 때는요, 벌이나 말벌 조심해야 됩니다. 장수 말벌 특히요. 이렇게 해치고요. 이렇게 아니면은 요게 너무 가기 힘드시면은 옆으로 돌아서 가십시오. 예, 이런 그냥 벌 쏘이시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힘듭니다. 아유, 힘드네요. 비가 오니까 이렇게 미끄럽습니다. 어우, 이건 모릅니까? 이렇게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예. 여보세요. 저번 주에 왔는데도 버섯이 없었는데 벌써 일주일 지나니까 버섯이 올라옵니다. 또 백로 기점으로 하고 능이가 올라오니까 다음 주 정도면은 채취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힘듭니다. 산행은 항상 올라가도 힘듭니다. 여기 보시면 또 버섯이 또 올라와요. 못 먹는 버섯인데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걸어 올라온 게 저 정상입니다. 해마다 채취하는 곳인데 올라가다 보니 이렇게 버섯이 이렇게 올라와요. 많이 컸죠? 버섯을 먹진 못하지만, 저번 주하고 확실히 틀립니다. 비가 많이 와서, 요 한 군데만 보고 내려가는 길로 하겠습니다. 미끄러워요, 굉장히. 힘듭니다. 산행은 항상 힘들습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저 해마다 정상에서 이 능이는 7부 능선으로 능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저가 해마다 따는 능이 포인트입니다. 능이 밭이죠. 요거만 보고 일찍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보십시오. 주위에서 능이 냄새는 나는 것 같은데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보십시오. 힘듭니다. 능이는. 능이 산행은 항상 산에 올라가도 힘들어요. 자, 초보자님, 저기 능이 찾으신 분들은 항상 위에서 찾으면 찾기 힘듭니다. 항상 밑에서 올라가면서 능이를 찾는 겁니다. 저의 방식으로요. 항상 밑부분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서 보면 돼, 상태 보면 됩니다. 이렇게 능이는 낙엽이 많은 쪽은 나오지 않습니다. 약간 이렇게 비탈지고 정상에서 약간 밑부분 쪽으로 능이가 나옵니다. 저 생각으로는요, 백로 지난 다음에 오면은 능이를 채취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그 주인데요. 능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비가 많이 오죠. 소리 들리시죠, 여러분? 힘듭니다. 여러분, 자, 보십시오. 이렇게 하얗게 오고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능이를 한번 찾아보세요. 나왔나 안 나왔나 지금 정찰하고 있어요. 저 해마다 능이를 채취하는 곳입니다. 참. 참. 능이라도 빨리 봤으면은 동영상 올릴 텐데요. 자, 이거 보십시오. 저번만 와서도 이 버섯이라는 버섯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보시면 버섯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저 생각은요, 백로 지나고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쪽으로 능이가 나오지 않을까요 싶습니다.
아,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일찍 하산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녁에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자, 가정에 피해 없이 넘기시기 바랍니다. 자, 일찍 하산하겠습니다. 자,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